천구백팔십 년대 저명한 소설가인 마이클 클라이튼은 한 소설에 대해서 집필하고 있었습니다. 화석에서 추출한 디엔에이로 익룡을 복원하는 한 대학원생의 이야기였죠. 다소 소박한 시놉시스를 이리저리 고치던 마이클 클라이튼은 소설의 스케일을 키우기로 결심하고 그렇게 쥬라기 공원의 초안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세계를 불문하고 공룡은 어린아이들의 우상과 꿈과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랬기에 마이클 클라이튼은 쥬라기 공원의 초안의 주인공을 어린아이로 잡았습니다. 이후 테마파크에서 공룡이 탈출하는 순간을 목도하는 설정까지 잡고 주변인들에게 이 시나리오를 보여주었지만 형편없다고 혹평을 받았습니다.
That's, that's chaos theory.
쥬라기 공원의 소설 집필이 좀처럼 풀리지 않을 때 그는 소설의 문제점을 파악합니다. 바로 소설 속의 화자가 어린아이였다는 점이죠. 그의 소설을 읽는 사람들은 대부분 성인들이었고 어린아이의 이야기는 독자에게 좀처럼 공감을 사지 못하고 몰입감과 현실성이 떨어진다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이클 클라이튼은 쥬라기 공원의 주인공을 성인으로 바꾸기 결심합니다. 그리고 소설을 집필할 때 자문을 주었던 고생물학자 존 호너 교수를 모티브로 삼은 앨런 그랜트 박사가 주인공으로 탄생합니다. 아마 쥬라기 공원의 소설이 잔혹하게 바뀐 게 바로 이 시점이 아닐까 조심스럽게 예측해봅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당시 마이클 크라이튼은 의학 드라마 이알을 제작하기 위해 영화감독 스티븐 스필버그에게 조언을 듣고 있었습니다. 둘은 정기적으로 점심 식사를 하고 있었는데 당연히 드라마 이알 이외에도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곤 했죠. 이때 스티븐 스필버그는 다음 작품이 무엇이냐며 마이클 크라이튼을 떠보게 됩니다. 쥬라기 공원에 대한 정보를 일찍 풀고 싶지 않았던 크라이튼이었지만 스필버그의 거듭된 추궁에 디엔에이와 공룡에 관한 소설을 쓰고 있다고 답하고 이를 들은 스필버그는 이 아이디어에 굉장한 흥미를 보입니다. 이 역사적인 점심 식사 이후 스티븐 스필버그는 영화 제작사인 앰블린 엔터테인먼트의 공동 창립자인 프랭크 마샬 그리고 캐슬린 케네디 부부에게 이것을 알리고 쥬라기 공원에 대한 물밑 작업을 진행하기 시작합니다. 한편 천구백구십 년 오월 마이클 크라이튼은 소설 쥬라기 공원의 초안을 출판사에 전달합니다. 이때 크라이튼은 출판사와 쥬라기 공원의 영화 판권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헐리우드 영화사들의 쥬라기 공원의 초고를 돌려서 판권을 입찰받기로 결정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행동과 별개로 크라이튼은 이미 스티븐 스필버그를 쥬라기 공원의 감독으로 점찍어둔 상태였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스필버그가 다른 영화사들보다 낮은 가격으로 판권을 입찰해도 그를 영화 쥬라기 공원의 감독으로 선정할 생각이었죠. 쥬라기 공원의 영화 판권에 대한 입찰이 뜨자 스티븐 스필버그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는 막 유니버셜 픽처스의 사장이 된 시드니 쉰버그와 접촉해 당장 쥬라기 공원의 영화 판권을 가져가야 한다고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쥬라기 공원의 시나리오는 입찰과 동시에 당시 대부분 헐리우드 메이저 스튜디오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할 정도로 뜨거웠습니다.
이십 세기 폭스는 조 단테 감독을, 워너브라더스는 배트맨으로 뜨기 시작한 팀 버튼을, 트라이스타는 슈퍼맨 시리즈의 리차드 도너 감독을 앞세워 쥬라기 공원의 판권을 따낼 생각이었습니다. 이때 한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데요. 스티븐 스필버그를 감독으로 점찍어두었던 원작자 마이클 크라이튼은 이때 캐나다에서 휴가를 보내던 중이었기 때문에 스필버그에게 어떠한 도움을 주지 못하는 상태였죠. 그리고 또 하나의 시련이 있었으니 앞서 언급한 제작사 외에도 에이리언 투와 터미네이터로 유명한 제임스 카메론에게도 쥬라기 공원의 시나리오가 전달된 상태였습니다. 심지어 제임스 카메론은 이 시나리오를 몹시 마음에 들어하며 쥬라기 공원의 판권을 따낼 생각이었죠. 하지만 제임스 카메론이 연락하기 몇 시간 전 스필버그와 유니버설 픽처스는 영화 쥬라기 공원에 대한 비전을 어필하며 다른 영화사들을 밀어내고 당당히 쥬라기 공원의 영화 판권을 따내게 됩니다. 천구백구십 년 구월 쥬라기 공원의 제작진은 소설판에 자문을 해주었던 고생물학자 존 호너를 영화의 자문위원으로 초빙하게 됩니다. 이 프로젝트에 반신반의했던 호너였지만 스필버그 감독의 의지에 감화가 되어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에 합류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때 스필버그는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다고 전해지죠. 우리는 괴물 영화를 만들지 않을 겁니다. 공룡 전문가들을 초빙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한 가장 정확하게 공룡을 보여줄 겁니다. 쥬라기 공원의 영화화 판권을 따내긴 했으나 그 과정은 고달팠습니다. 소설의 아이디어는 너무나 좋았지만 당시 여건으로 이것을 영화로 만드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더군다나 유니버설 스튜디오는 영화 쥬라기 공원의 제작비를 전부 대주지 않을 것이라고 통보했죠. 소설의 내용처럼 영화를 만든다면 제작비가 당시로서는 감당할 수 없는 구천만 달러 이상이라는 계산이 나올 정도였고 스티븐 스필버그는 선택해야만 했습니다. 우선 소설 속에서 마음에 드는 장면을 골라낸 다음 이것들을 바탕으로 시나리오를 다시 쓰기 시작했고 열다섯 종이나 되었던 공룡의 종류는 여섯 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이때 제작에 참여했던 닉 카터는 공룡 한 마리 줄일 때마다 이십오만 달러를, 소설 속 장면을 삭제하거나 병합할 때마다 오십만 달러를 절약할 수 있었다고 회고했습니다. 하지만 이것보다 더 큰 산이 남아있었습니다. 소설 속 공룡을 어떻게 진짜처럼 보여주느냐였죠. 컴퓨터 그래픽이 없던 당시 헐리우드의 특수효과는 스톱모션과 animatronics 그리고 슈츠 액션으로 진행되는 게 흔했습니다. 스티븐 스필버그도 조스나 이티를 연출하면서 이러한 특수효과에 어느 정도 경험이 쌓인 상태였죠. 하지만 조스의 기억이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의 발목을 잡기 시작합니다. 조스 촬영 당시 사용되었던 상어의 animatronics는 촬영 중에 꾸준히 고장을 일으켰고 이는 스필버그 감독에게 다시 체험하기 싫었던 기억이었죠.
스필버그 감독은 이런 좋지 않은 경험에 대해서 제작자인 캐슬린 케네디에게 꾸준히 어필하였고 문제없이 진짜 같은 공룡을 만들기 위한 여정이 시작됩니다. 쥬라기 공원의 총괄 프로듀서인 캐슬린 케네디는 스필버그 감독의 걱정을 덜어주기 위해 당시 특수효과의 거장들을 섭외하기로 합니다. animatronics와 슈츠 액션 파트는 스탠 윈스턴을, 스톱모션은 필 티펫을 섭외하기로 결정합니다. 스탠 윈스턴은 이전부터 스티븐 스필버그와 작업하기를 고대했기 때문에 문제없이 섭외했지만 필 티펫은 좀처럼 섭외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티펫은 이 시점에서 이미 헐리우드 스톱모션의 끝판왕에 오른 데다 천구백팔십오 년 다이노소어라는 다큐멘터리로 공룡 스톱모션을 제작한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 누구보다도 쥬라기 공원 특수효과의 적임자였습니다. 하지만 정점에 서 있는 필 티펫이었기에 스톱모션 기술이 한계에 다다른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현자 타임이 온 상태였고 케네디와 면담했을 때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에 대해서 굉장히 회의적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한계에 다다른 스톱모션 기술로 두 시간짜리 영화에서 진짜 같은 공룡을 보여주는 건 도저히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죠. 티펫의 이런 부정적인 반응에 천구백구십 년 케네디와 티펫의 첫 번째 만남은 별다른 성과 없이 끝났습니다. 하지만 쥬라기 공원의 제작을 위해서 그는 꼭 필요한 사람 중 한 명이었기 때문에 캐슬린 케네디는 쥬라기 공원의 시나리오를 필 티펫에게 전달하는 등 계속해서 러브콜을 보냅니다. 그리고 이 썰을 듣게 된 로보캅의 폴 버호벤 감독의 적극적인 추천으로 마침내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에 합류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쥬라기 공원의 시나리오가 계속해서 바뀌고 있었고 스티븐 스필버그는 영화 후크의 촬영을 하느라 좀처럼 pre-production에 참여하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이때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는 캐슬린 케네디 주도하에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백투더퓨처 투의 특수효과 감독이었던 마이클 랜디에리가 합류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이어서 특수효과 업체인 아이엘엠과 접촉하게 되고 데니스 뮤렌을 섭외하는 데 성공합니다. 아이엘엠 조지 루카스가 스타워즈 특수효과를 위해 설립했고 지금은 명실상부 세계 최고의 씨지 회사입니다. 하지만 아이엘엠은 당시 비중이 작은 업체였고 쥬라기 공원에서 메인 특수효과는 필 티펫의 스톱모션이었습니다. 데니스 뮤렌이 속한 아이엘엠은 스톱모션에 모션 블러를 넣어주는 등 어디까지나 보호효과를 위해 투입된 것이었죠. 아이엘엠의 소속이었던 데니스 뮤렌과 그의 팀원들이었던 스티브 스페즈 윌리엄스 그리고 마크 팁은 점심 식사 중 쥬라기 공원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것에 대해 잠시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이때 마크 팁과 스티브 윌리엄스는 아이엘엠이 컴퓨터 그래픽으로 공룡을 전부 다 만들어보면 어떻겠냐고 툭 던져보게 됩니다. 당시 자리에 있었던 열 명의 사람들의 반응은 어땠냐고요?
이 뭔 개소리야!
당시 씨지는 지금과 비교해 굉장히 조악하고 불확실한 기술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이런 자신감을 보이는데 분명한 근거가 있었죠.
바로 터미네이터 투의 액체 금속 그래픽을 만든 장본인들이었기 때문이죠. 한편 문제없이 합류한 스탠 윈스턴은 스타워즈의 원화가로 참여했던 크레시 맥크리리를 섭외해 바로 공룡 디자인에 착수합니다. 크레시 맥크리리는 공룡 르네상스를 일으켰다 평가받는 고생물학자 로버트 베커와 존 호너에게 공룡의 해부학적 자문을 얻었고 유명한 팔레오 아티스트인 그레고리 에스폴의 작품을 참고하여 작업해 나갑니다. 기존 미디어에서 볼 수 있었던 공룡 복원은 허리를 사람처럼 세우며 꼬리를 질질 끄는 형태였죠. 하지만 크레시 맥크리리에 의해 공룡의 머리와 꼬리가 수평 형태로 바뀌고 새처럼 날렵해지는 등 당시로는 파격적인 복원이 탄생합니다. 하지만 쥬라기 공원의 공룡들은 결국 처음의 의지와는 조금씩 다른 형태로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최초의 티라노사우루스는 고증 형태의 날렵한 얼굴을 가지고 있었지만 스티븐 스필버그 그리고 스탠 윈스턴의 선택에 의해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스티븐 스필버그는 새처럼 얇은 다리가 빈약해 보인다며 더욱 두껍게 만들라고 지시하기도 했죠. 그리고 쥬라기 공원의 공룡과 관련된 저작권에서 우위를 점하기 위해 영화에 등장하는 티라노사우루스를 실제 공룡과 다르게 만드는 작업도 계속해 나갑니다. 때로는 지나치게 괴수 같아 고증 형태로 돌아가기도 하고 고증 형태가 밋밋해 다시 괴수처럼 바꾸는 과정을 거듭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쥬라기 공원식 티라노사우루스 디자인이 탄생하게 됩니다. 자문위원이었던 존 호너는 공룡과 새가 밀접한 생물임을 강조하며 랩터에게 깃털을 넣자는 의견을 제시했지만 스티븐 스필버그에 의해 아주 간단하게 기각됩니다. 막상 스크린에서 깃털을 달고 닭처럼 머리를 까딱이는 모습은 품위를 떨어뜨린다고 판단하여 디테일한 측면에서의 고증은 과감하게 포기하게 됩니다.
And the word raptor means bird of prey.
That doesn't look very scary. More like a six-foot turkey.
이렇게 공룡들의 디자인이 확정되고 필 티펫은 벨로시랩터와 티라노사우루스의 테스트 샷을 스티븐 스필버그에게 전달합니다. 당시 스필버그는 집에서 가족들과 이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봤는데요. 스필버그의 자녀들은 이 스톱모션 영상을 보며 진짜 공룡 같다며 입을 모았습니다. 스톱모션의 거장이 만든 업계 최고의 특수효과였지만 아쉽게도 스티븐 스필버그는 만족하지 못했습니다. 실제와는 다른 미묘한 차이, 그리고 허전함 때문에 스필버그 감독의 고민은 점점 깊어지게 됩니다. 십여 명의 사람들에게 비웃음을 받았던 스티븐 스패즈 윌리엄스가 총대를 메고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아이엘엠의 컴퓨터 그래픽팀은 역사에 남을 대혁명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고생물학자와 팔레오 아티스트의 지원을 받는 아날로그 팀과 달리 아이엘엠의 컴퓨터 그래픽 팀은 개인적으로 티라노사우루스의 골격을 입수해 기초적인 씨지 뼈대를 만드는 데 성공합니다. 거기에 터미네이터 투의 슈퍼바이저였던 스테판 팡파이어의 도움으로 티라노사우루스의 기초적인 애니메이션까지 만드는 데 성공하죠. 그리고 이들은 십일월 십사일 프랭크 마샬과 캐슬린 케네디가 아이엘엠을 들렸을 때 과감하고 기습적으로 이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기초적인 골격 모델링의 간단한 애니메이션이었지만 무엇보다 그 엄청난 가능성에 프랭크 마샬 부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캐슬린 케네디는 즉시 데니스 뮤렌의 씨지팀의 제작비를 지원하기로 약속합니다. 이 사실은 스티븐 스필버그의 귀에까지 들어가고 데니스 뮤렌은 컴퓨터 그래픽으로 온전한 공룡을 만들어 보겠다고 밝힙니다. 그리고 스티븐 스필버그는 한번 증명해보라고 하죠. 이후 데니스 뮤렌의 씨지팀은 크래시 맥크리리의 컨셉 아트를 접할 수 있는 권한까지 주어져 티라노사우루스와 갈리미무스를 이용해 시연 영상을 만들기로 기획합니다. 시간이 흘러 운명의 날이 밝아옵니다. 데니스 뮤렌과 그의 팀은 완성된 공룡의 씨지아이를 시연하기 위해 제작사인 앰블린 엔터테인먼트의 영상실에 찾아갑니다. 이때 아이엘엠을 소유했던 조지 루카스와 함께 스티븐 스필버그와 캐슬린 케네디는 이 영상을 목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땠냐고요?
Monitor positioned. I had the, the first walking test of the Rex, and they saw it, and the whole deal changed. The whole deal changed, man.
이 시점을 기준으로 영화의 역사 그 자체가 바뀝니다. 아날로그 효과의 멸종은 시작됐고 씨지아이라는 새로운 종이 급격하게 진화하죠. 스티븐 스필버그와 캐슬린 케네디는 너무 놀란 나머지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고 조지 루카스는 스타워즈 프리퀄 시리즈를 만들 수 있는 순간이라는 걸 직감합니다. 그리고 스티븐 스필버그는 다음과 같이 회고했죠. 이 영상이 나를 완전히 확신시켰다. 이제는 돌아갈 수가 없다. 이것은 새로운 시대의 여명이었고 우리는 이 기술을 쥬라기 공원을 통해 관객들에게 선보여야만 한다. 천구백구십이 년 사월 이십일 캐슬린 케네디는 필 티펫에게 연락합니다. 그리고 쥬라기 공원에서 스톱모션 효과를 완전히 빼버린다고 통보하죠. 필 티펫과 그의 팀은 엄청난 절망감에 빠지죠. 이때 충격과 파급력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영화 본편에 이 상황을 빗댄 대사가 인용되기도 합니다.
So what are you thinking?
And we're out of a job. Don't you mean extinct?
하지만 필 티펫이 가지고 있던 생물 애니메이션 노하우는 헐리우드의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경지였습니다. 이 때문에 스티븐 스필버그는 데니스 뮤렌에게 필 티펫의 팀이 쥬라기 공원에 계속 남아야 한다고 이야기했고 뮤렌 역시 이에 동의합니다. 그렇게 멸종 위기에 처한 필 티펫의 스톱모션 팀은 아이엘엠의 애니메이터들을 지도하며 공룡들에게 생동감을 부여해줍니다. 스톱모션이 멸종하고 씨지아이라는 새로운 종이 출현할 때 스탠 윈스턴에게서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죠.